안녕하십니까, 흑호입니다. 자, 아침 일찍 마이너스 물때가 주말쯤 됐는데 좀 약간 높긴 했는데 왔습니다. 술 약속이 있어서 술안주나 몇 개 잡을까 하고, 과연 오늘 뭘 보여줄지. 자, 해루질을 시작합니다. 물때가 높으니까 볼 게 없네요. 볼 게 없어. 근데 밀려온 떡조개는 무지하게 많습니다. 지금 떡조개를 주워야 되나. 죽었네. 지금 한 수십 개 봤는데 이따가 못 잡으면 뭐 떡조개도 잡아가야죠 뭐. 자, 열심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목표는 낙지 한 마리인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갱이 몇 개 있는데 일단 갱이라도 좀 잡아가야 되지 않을까. 그래도 먹을 만한 크기, 왕갱은 아니지만 모래도 있겠죠. 여기 쫑짤 개 숨어 있네요. 여기도 갱 조금만 채취하겠습니다. 많긴 많네요 여기. 딱 적당히 먹을 만치만 채취합니다. 야, 그럭저럭 쓸만한 해삼 술안주. 좀 작긴 하지만 너무 없어서 챙겨가겠습니다. 해삼입니다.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이런 고인물 끝에 낙지. 자, 완전 맛있는 탕탕이요. 야들야들합니다. 아주. 두 마리째입니다. 돌을 뒤집는데 물을 쌌습니다. 여기 구멍이 어마어마해져. 여기 크죠? 어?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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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. 와. 우와. 와. 대물. 후, 봤죠? 아, Good. 아, 모처럼 또, 오이고. 먹을만한 해삼. 야, 오늘 술안주 아주 제대로입니다. 야, 오리진 아주 흑삼입니다. 흑삼. 시커먼해. 야, 돌 뒤집으면 이 갱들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, 지금. 갱 좀 잡겠습니다. 야, 돌 뒤집으니까 해삼이 먹을만한 사이즈. 해삼이 그냥 작은 거 살려주고 여기 큰 거. 아, Good.
갱두. 자. 야, 물 많이 빠졌는데 내일 마이너스 물때가 기대되네요. 자, 연달아서 내일도 한번 갈 겁니다. 철수하면서 나가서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술안주 잡으러 와서 해삼, 뭐 갱들, 크죠? 개조개 큰 거, 낙지. 두 마리. 야, 아주 술안주 딱 잡았습니다. 자, 맛있게 먹으러 집으로 가겠습니다. 최고의 안주죠.